야, 일로 와봐. 줄게. 펜 가져가. 써라. 그렇지. 응. 야, 중요할 때 쓰라. 아! 야야야, 봐줘라. 아우 진짜 더러운 척해 진짜. 그래, 맞아줄 것 같아? 아, 이 사람들 좀 좋다. 내가 왜 못 따라잡지? 뭐야 림스야, 너 바보야? 이래서 뿌려놓은 거죠. 다 설계가 돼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설계가 되어 있었죠. 돌려 돌려. 솔직히 림스님 콜드브루 아셔서 놀랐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잠깐만, 잠깐만. 진지하게 저를 여러분들 어느 정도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콜드브루가 여러분들 알지? 커피가 원래 뜨겁게 내리는 건데 차갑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내리는 걸 콜드브루라고 합니다. 내가 그 정도는 <laughs> 공부 많이 하셨나봐요. <laughs> 여러분들. 이 정도는 나도 알지, 여러분들. 내가 그 정도도 모를 거라 생각하고, 설마? 설마 내가 그 정도도 모를 거라 생각한 거야? 원두커피 정도 아는 줄. <laughs> 이야. 여러분, 나를 너무 띄엄띄엄 보신 거 아니야? 아샤추가 어떤 질문? 아, 여러분들. 내가 이걸 자존심 상하게 대답을 해야 돼? 내가 대답을 해야 돼, 이거. 아샤추를. 이야, 진짜 나도 이게 많이 여러분들이 진짜. 내가 이걸 대답을 성실하게 하는 것도 웃겨. 공부 많이 하셨네요. <laughs> 여러분들 아이스티에 샤추가 일단 구출이 됐고요. 발전기 돌리겠습니다. 넘어갑시다. 아, 여러분들 아이스티라고 하잖아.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또 여유있게 말씀 한번 드립니다. <laughs> 좀 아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실수 안 할 것이 실수 한 번만 해봐. 내가 바로 이제 바로 내가 알려드릴게. 내가 잠깐만, 여기 약간 뭉칠 수 있어요. 시간 끄시면서 검색하신 거 아니? 검색을 어떻게 해? 지금 내가 발전기 잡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마우스를 누르고 있다고 내가 지금. 야, 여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는. 아, 이거 뭐야 이거는? 아, 나 진짜 이거.
아, 깜짝이야. 여기 여기 빅터 여기 클로드 어그로 빅터 여기 빅터 여기 빅터 빅터 클로드 저기 빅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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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터. 야, 조용 안 하냐? 고. 날먹? 지렁이한테 개구리 치는. 아, 밑으로 오나? 계단이다, 계단. 역시 심리전 좋았죠? 아, 괜찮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직 여기 있어. 난 나갈 수 있어. 난 나갈 수 있어, 이거. 걸 데 없거든요, 이거. 견자는 나이스! 야, 그럼 내가 죽잖아. 어? 왜 이랬어, 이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laughs> 그래, 나가도 되는 거 아니었냐? <laughs> 그런데 나가도 되는 거 아니었냐? 이게 왜? 얘들아, 이렇게까지 할 건 없잖아. 이거 버그 아니냐? <laughs> 내가 분명히 뒤에서 내렸는데. 바로 킹학자. 출구 여기랑 여기 확인. 3. 너무 아깝다. 됐고. 4stack 창조경제 한 번만 하겠습니다. 클로드님, 미안합니다. 창조경제. 창조경제. 5stack 컷! <laughs> 창조경제 컷! 가시죠. 그렇지. Come on. 내리겠습니다, 여기. 센스거든요, 이게.
너네 없잖아 지금. 아? 아, 이거 못 참겠었어. <laughs> 이거 못 참겠어. 야, 이거 진짜 못 참겠다 이거는. 와, 내가 웬만하면 갈라 그랬거든? 여러분 저 버리고 가십시오. 방금 점프한 거 뭐야? 방금 튀겨나간 거 뭐야 이거? 어? 방금 점프한 거 보였어요 여러분들? 이게 좀 필요한 발전기입니다. 공화춘 간짬뽕 플러스 불닭 먹으면 짱 맛돌이 대신 혼자서 못 먹음. 뭐야 이거? 어? 썸네일로 해놔야겠다. 약간 지금 제 표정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선글라스만 끼면 내가 이 표정 같은데. 비공개긴 하거든? 위기를 벗어나는 팽프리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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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터졌다! 오! 오! 야, 감염 지존 잘 시키는데 나 죽겠다 이거. 야, 저 갑니다! 회복했어요! 아하, 내 상형 문자! 나 상형 문자 좀 하자! 아우, 내 상형 문자 좀! 아, 됐어. 나만 죽고 3명 나오면 됐어. 살려줘라 이거는 솔직히. 살려주나 이거? 어? 그래! 와, 꺾는 거 뭐냐? 좀 꺾나? 바라쉐! 아. 우와! 안 돼. 안 돼. 좀 잘 맞췄습니다, 이거는.
안 돼. 야, 야. 최고의 적폐 라인. 안 돼. 안 돼. 그렇게 많네 사슬 진짜. 아우. 야, 그만 쏴라. 진짜 잡을 수 있었잖아 지금 평타로. 하! 넘쳐 딱 해주고. 야, 그만하면 안 되냐? 야, 가져가, 가져가라, 가져가라, 가져가라. 야, 큐브 가져가. 야, 몰라, 죽이던가. 아유, 진짜. 야, 몰라. 말도 더럽게 안 들어 그냥 아주. <laughs> 진짜 살아난 길이 없다, 길이 없어. 야, 나 모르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케이트. 욕심 좀 부렸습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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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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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팩프린트인데. 아우, 팩프린트인데. 내리고 달려갈 거 팩프린트로. 나가셔야 돼, 나가셔야 돼, 나가셔야 돼, 나가셔야 돼, 나가셔야 돼, 진짜 나가셔야 돼. 코엔트 씨 나가세요. 아카이브 깼잖아. 아카이브 깼으면 됐어 일단은. 코엔트 나가셔야 돼. 코엔트 나가셔야 돼. 나가셔야 돼요. 이건 또 뭐야? 왜? 갈고리가 없어? 설마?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러면은? 이거 킬러가 이거 나 놓칠 수도 너 탱크 쓸만한 건너터치가 없지 일단은. 일단 시간을 끈다. 갈고리가 없었나요? 시간상으로 내 생각에 나갈 수 있거든 충분히? 아무리 들고 나서 그거 좀 시간 끌게 해도 진짜 아파 보이는, 실제로 아픈 거 아닐까? 들겠지 한번? 이거 해도 나간다니까?
Alright. 아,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우리 올탈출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편한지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 생각에는 훨씬 뭐야 이거? 야, 이거 2020년 새해부터 왜 24년 새해부터 야, 이거 고패냐 이거? 야, 잠깐만. 야, 랑콜 부숴놓고 가면 어떡해? 야, 친구야, 랑콜 부숴놓고 가면 어떡해? 내가 랑 야, 부쉈다, 이거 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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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썼다. 잠깐만, 치즈이 끊겨요? 치즈이 끊김? 그게 중요한 게 아니.